매국노 이완용을 처단하려다 체포되어 순국한 이재명 의사는 순국 직전에 나는 죽어 수십만 명의 이재명으로 환생하여 기어이 일본을 망하게 하고 말겠다는 유언을 남겼다. 의사의 나이 22세였다. 을사오적 이완용을 암살하기 위해 명동성당에서 그를 단도로 습격했으나 미수에 그친 이재명은 공범이 있냐는 일본 경찰의 물음에 이러한 큰일을 하는데 무슨 공범이 필요한가, 공범이 있다면 2천만 우리 동포가 모두 나의 공범이다라고 말했다. 의사는 사형 선고를 받고 꼿꼿한 자세로 재판장을 꾸짖으며 이렇게 최후 진술을 한다. 공평치 못한 법률로 내 목숨을 빼앗을 수는 있으나 나의 충언의호는 절대 빼앗지 못할 것이다. 한번 죽음은 슬프지 않다. 생전에 이루지 못한 일이 한심스러울 뿐이다. 내 결코 죽어서 그 원한을 갚을 것이다. 의사는 1910년 9월 30일 교수형이 집행되어 순국했다. 명문가 집안이 택한 독립운동의 길은 멀고도 험했다. 조선의 양반들이 일제의 귀족으로 신분세탁을 하고 호의호식을 택할 때 우당 이회영과 형제들은 50여 명에 이르는 가족들을 이끌고 만주로 향했다. 이회영은 만주벌판의 항일투쟁의 뿌리 신흥무관학교를 설립하였다. 당시 명동 일대의 땅 대부분이 집안의 소유였다고 하는데 현재 가치로 2조 원에 이르는 가산을 급매로 처분하여 대략 600억 원의 자금을 마련하여 독립운동을 위해 한 푼도 남기지 않고 썼고 형제들은 독립운동 과정에서 행방불명되거나 영양실조 등으로 사망하였다. 천문학적인 재산을 독립운동에 쏟아부으면서 정작 자신과 가족들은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할 정도로 궁핍한 생활을 했다. 1931년 항일구국연맹 등의 창설을 주도하였으며 국내외 단체와 연대하여 독립운동을 했던 그는 66세의 나이에도 일본군 사령관 처단 계획을 추진하다 1932년 11월 다롄항구에서 한인 교포들의 밀고로 체포되어 고문 후유증으로 인하여 옥사하였다. 1904년 미국으로 건너간 황기환 지사는 1917년 미국이 제1차 세계대전에 참전하자 지원병으로 입대해 유럽전선에서 중상자 구호를 담당했다. 그는 이듬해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뒤 미국으로 복귀하지 않고 1919년 6월 프랑스 파리 강화회의에 한국 대표부에 합류했다. 황 지사는 1919년 러시아와 북해를 거쳐 영국까지 흘러들어온 한인 노동자들이 일본으로 송환될 위기에 처하자 영국 정부를 설득해 이들 가운데 35명을 프랑스로 이주시키기도 했다. 황 지사의 삶은 2018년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속 주인공 유진초이의 모델이 되기도 했다. 황기환 지사는 1923년 뉴욕에서 사망했는데 2023년 100년 만에 유해가 대한민국으로 송환되었다.